이제 왼쪽 서비스 구역에서 롱 서비스 리시브를 롱 서비스 리시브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텐데, 우선 스매시 하는 모습을 먼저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서비스 구역도 마찬가지지만 왼쪽 서비스 구역, 오른쪽 서비스 구역이라고 해서 이렇고 왼쪽 서비스 구역이라고 해서 이렇고 이런 게 아니라 일단 롱 서비스가 들어왔을 때는 스매시가 먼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시범 보이는 것을 보시고 설명과 시범을 잘 보시고 그대로 하시면 전략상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시범과 더불어서 설명을 보시죠. 자, 먼저 위치를 잡고요. 우리가 롱 서비스 리시브로서 스매시를 하실 때는 대각선으로 때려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직선으로 때린다고 해서 직선으로 스매시를 한다고 해서 잘못되거나 틀린 건 아닙니다. 우선 직선으로 스매시하는 모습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스매시하고 재차 공격을 하기 위해서 지금 센터라인 쪽으로 붙죠. 대체적으로 재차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그 리시버 입장에서 뒤쪽으로 붙어 있어야지만이 그게 가능합니다. 때리고 센터라인 쪽으로 붙었습니다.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예, 한 번. 때리고 난 다음에 빨리 움직여야 되겠죠. 두 번. 예, 우리가 왼쪽 서비스 구역에서의 롱 서비스 리시브로 이제 스매시 하는 수 있는 모습을 보셨는데, 이제 대각선으로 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예, 자, 다시요. 서버 입장에서는 롱 서비스를 넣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움직임도 상당히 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움직이는 모습 때문에 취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롱 서비스를 넣었을 때 우리가 스매시를 한다 그러면 서버 쪽으로 때리는 경향이 많죠. 예, 자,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예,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분들께서 이제 롱 서비스로서 스매시하는 모습을 보셨는데, 이제 롱 서비스가 왔을 때 리시브로서 드롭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드롭 형태는 라켓을 들고 있다가 바로 갖다 대는 신속한 형태의 동작이 나와야 되고, 일반적인 드롭 동작으로서는 워낙 공이 빨리 오기 때문에 힘들다는 거죠. 예. 라켓을 들고 있다가 바로 갖다 대시면 됩니다. 자, 직선으로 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시죠. 예, 이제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분들께서 직선으로 드롭하는 모습을 보셨는데, 우리가 서비스를 넣는 사람이 롱 서비스를 넣고 뒤로 나갈 거거든요. 그리고 그 파트너는, 서버의 파트너는 뒤쪽에 나와 있고, 그래서 공이 롱 서비스로서 그 공 구질 자체가 빨리 왔을 때는 빠른 드롭으로서 직선으로 놨을 때 뒤쪽에서 너무 멀리 위치를 잡고 있다 그러면 또 효과적인 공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직선, 롱 서비스 리시브로서 직선으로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대각선. 이 대각선은 서버 입장에서 롱 서비스를 넣고 뒤로 빠지는 입장이기 때문에 갑자기 드롭, 짧은 드롭을 놓는다 그랬을 때는 거기에 속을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상당히 좋은 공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대각선으로 드롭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공이 짧아야 되고 사이드로 빠질수록 좋죠. 예. 빠른 동작으로 라켓을 들고서 빠른 동작으로서 갖다 대지만은 공은 짧을수록 좋아요. 자, 그러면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우리가 스매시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클리어보다는 드롭이 난 거예요. 그래서 드롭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연습을 했는데, 스매시가 안 된다 그러면 단순하게 공을 밀지 마시고 드롭으로서 재차 공격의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클리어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롱서비스 리시브로서 이제 클리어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으로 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롱서비스 리시브로서 클리어하셨다 하더라도 공을 띄웠기 때문에 수비 위치로 가셔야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될 필수적인 위치 선정입니다. 자, 직선으로 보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직선으로 보낼 때는 이미 그쪽에 사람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클리어나 그런 그 빠른 동작보다는 약간 클리어로 해야 되는 상황 자체가 나한테는 불리한, 유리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하이 클리어 형태로 해서 시간을 벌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클리어를 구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약간 높게 가죠. 예. 자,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예, 한 번, 예, 두 번, 예, 세 번. 자, 이제 직선으로 보낼 때는 좀 넉넉하게 보냈는데, 이제 대각선으로 보낼 때는 서버 입장에서 롱 서비스를 놓고 빨리 나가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서 나가고 있는 입장에 공을 넉넉하게 보내면 안 되겠죠. 그럴 때는 driven clear로서 여러분들께서 클리어로 활용을 하시게 되면 나한테도 좋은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공이 낮게 빠르게 가고 있죠. 예, 다시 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스매시도 안 되고 드롭도 안 되기 때문에 클리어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클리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공이 어느 쪽에서 날라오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예, 하이 클리어, 좀 높고 멀리 가는 클리어를 쓰느냐, 아니면 driven clear, 공격적인 클리어를 쓰느냐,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세 번을 보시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제 여러분들께서 롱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이제 보셨는데, 오른쪽 서비스 구역이나 왼쪽 서비스 구역이나 우리가 롱 서비스를 처리하는 방법은 같습니다. 반면에 처리 위치에 따라서는 포핸드가 유리할 수도 있고 백핸드가 유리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내가 갖고 있는 하나의 성향으로서, 개성으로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활용하시면 되고, 다만 롱 서비스가 왔을 때 단순하게 클리어, 단순하게 드롭, 단순하게 스매시 이러기보다는 일단 공이 떠서 오기 때문에 공격이 먼저라는 거죠. 그래서 스매시를 먼저 하시고, 스매시가 안 될 때는 드롭, 그래서 안 될 때는 클리어로서 상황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롱 서비스도 이제 잘만 활용하면 경기 방식 자체가 랠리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전략적으로 이 롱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